안녕하세요. 모비앙 의원입니다. 오늘 보실 케이스는 이십 대 후반 남자 환자분이시고 절개 사천오백 모 M자 모발이식 육 개월 경과 영상이에요. 환자분의 경우 모비앙에서 모발이식을 하셨던 지인분의 소개로 저희 모비앙에 내원해 주셨는데요. 처음에는 약 복용을 고민하시다가 여자친구와 상의 후 모발이식을 하시기로 결정하셨다고 하네요. 탈모약을 꾸준히 잘 복용하신 만큼 육 개월 경과임에도 결과가 정말 좋죠. 높게 올라가 있던 M자가 촘촘하게 채워졌네요. 일 년 경과도 기대가 되는 분이라 지금처럼 꼼꼼한 관리를 부탁드렸습니다. 모발이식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은 모비앙 의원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